자, 안녕하십니까. 칠월 칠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도 그죠? 어, 코스피, 코스닥. 어제 하락폭을 뭐 전량 만회 못했지만 그래도 하락폭을 대부분 만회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죠? 다행이고. 아무튼 어제 미국 시장도 나름 뭐, 어, 또 상승의 모습으로 마감을 했고, 이렇게 본다면 뭐 크게 이렇게 모르겠어요. 미국도 여기서 크게 이벤트는 없지 않을까. 크게 뭐 하락할 수 있는 이벤트가, 그죠? 그런 측면이면, 우리 시장도 이제 조금 상승의 기술적 반등의 흐름을 좀 가져가지 않을까. 오늘 뭐 삼성전자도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또 외국인들이 처음으로 삼성전자를 또 큰 폭의 매수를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하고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은 제가 계속 수급적으로 올해부터 말씀드리지만은 셀트에 있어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수급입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왜 들어올까 부분도 물론 뭐 중요하겠지만 가장 이제 근본적인 거는 거죠. 셀트가 상승하려고 그러는 거죠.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어렵게, 어렵게 생각하고 복잡하게 생각하면 물량 뺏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그러니까 이제 항상 그 우리가 두 가지죠. 펀드 매니저들의 수급 부분 자체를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그죠? 또 패시브는 어떻게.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오후장에 늦게 좀 패시브가 들어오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지만 셀트도 일부 좀 들어왔죠. 그죠? 근데 이제 셀트리온 최근에 펀드 매니저들은 아무튼 지금 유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지금 사고 있는데 왜 살까? 이런 부분을 좀 우리가 한번 생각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오늘 하락장이지만 셀트가 그래도 칠 일 연속, 칠 일 연속 상승을 했어요, 지금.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죠? 연속적으로 칠 일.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하락장이고 이제 어제도 막 저점을 깨려고 했던, 어, 이천삼백을 깨려고 했던, 깨서 오늘도 좀 부, 부담했지만, 그죠? 셀트는 사, 칠 일 연속 상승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연 이제 팔 일 연속 상승을 이어갈지. 그래서 저는 좀 셀트야, 어차피 이백 일선도 이제 돌파했으니까 조금 뭐 쉬어가자. 근데 보니까 내일 또 금요일이야. 금요일날은 또 우리가 불금을 해야 되잖아. 그죠? 불금을. 또 치맥도 먹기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내일, 아, 요, 뭐, 이왕 내킨 김에, 그죠? 어, 일단 십구만 원 올려놓고 좀 쉬든지, 예, 그렇게, 아니면 이십 올려놓고 쉬든지, 그렇게 했으면 좋겠죠. 음, 그래서 그런 기대감을 또 항상 가져봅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조금 하도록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역시 우리 그 일 원, 일 원짜리 부대들은 역시 열심히, 그죠? 어, 후원을 하십니다. 오늘도 뭐 일 원, 한 거의 이십오 원 정도 온 것 같아요. 여섯 시, 다, 아니, 일곱 시 이전에는 하지 말라니까 막 보란 듯이 하고 그래요. 보니까.
자, 그 그라곤 플라이, 브라, 이게 영문으로 그라곤 플라이신데요. 어, 거금을 오늘 입금을 그 후원을 하셨네요. 그라곤 플라이님. 이게 근데 그래서 뭐 영문도 없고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그죠? G R A G O N I F I Y, 그죠? 그러니까 드라곤 플라이는 이제 잠자리가 드라곤인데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죠? 그래서 아무튼 감사드리고 제가 꼭 장부에 기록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길자님, 그죠? 어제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칠육팔구, 칠육팔구, 그죠? <laughs> 전화번호 뒷자리, 이거 아마 전화번호 뒷자리 때문에 말씀하신 것 같아요. 어, 갱아님, 그리고 건정훈, 건정호라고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건정호라고 이렇게, 에, 기록을 하시고 세 번이나 지금 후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죄송하지만 건정호 옆에다가 어, 본명을 좀 적어주시면 그래야 제가 기록할 때 좋잖아요. 그죠? 음, 아무튼 감사드리고 또 뭐 우리가 어, 시장도 시장이고 이제 하반기 에, 시장 자체도 좀 점진적인 좋은 흐름을 가져가는 또 그런 상황이 전개될 것으로 보이고, 그와 더불어서 셀트가 선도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먼저 왜 그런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그 부분을 지금 벌써 펀드 매니저들은 눈치를 챘잖아, 여러분. 그죠? 자, 아, 오늘 지금 보면은 이제 일봉상은 아무튼 뭐, 어, 지금 유월 달부터 해서 줄기차게 올라가서 지금 최근에는 칠 일 연속 상승을 하고, 오늘은 시초가를 높게 시작을 한 것도 아니었는데, 그죠? 아무튼 소폭의 음봉이에요. 음봉. 플러스 천오백에 시작을 했죠. 근데 오늘은 참 좋아요. 왜냐하면, 물론 이제 우리가 굳이 뭐 이동평균선을 말한다면, 어, 이백일 이평 위에 주가가 서 있는 상태에서 또 삼 일 연속 양봉을 냈었는데 오늘 정도 하나 음봉 정도, 그것도 무슨 음봉? 플러스 음봉. 그죠? 그러니까 저번에도, 어, 셀트가 플러스 음봉을 내더니 또 삼 일 양봉 내고 또 이번에 플러스 음봉. 좋죠? 쉬어도 좋고요. 가면 더 좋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우리가 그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금요일이니까. 음. 자, 이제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시장이니까. 자, 오늘 시장을 쭉 보면 삼성전자가 아무튼 삼 퍼센트 급등을 또 가져갔어요. 삼성전자. 그러면서 이제 하이닉스는 조금 밀려버렸습니다. 하이닉스도 오늘 상당히 뭐 삼, 사 퍼센트 올라가다가. 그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집중적인 매수가 유입이 되었지만 또 하이닉스는 반대로 외국인들이 좀 팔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에, 반도체면 뭐 삼성전자도 사고 외국인도 사야지만 본격적인 좀 상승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좀, 에, 그죠? 확신이 안 서는 것 같아요, 외국인들도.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옐로칩 부분에 엘지전자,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낙폭 과대 역배열 대익에서는 제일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올라오는 게 엘지전자예요. 엘지전자. 제가 이제 오전 방송에도 좀 몇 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이차전지 부분에 에스디아이도 좀 괜찮고, 그리고 어제 좀 올랐던 카카오는 이제 어제 좀 올라서 오늘 좀 내렸고, 그죠? 뭐 엘지이노텍이라든지 이런 쪽이, 또 엘지화학도 괜찮았고, 아, 오늘 그리고 이제 이쪽에 원전 관련주들이 좀 강했죠. 원전 관련주들. 이쪽에 뭐 유럽 이제 그 taxonomy 이쪽 이제 가결 시키면서, 그죠? 음, 이쪽에 이제 활기를 좀 띠겠죠. 원전 관련주들. 자, 그리고 조선주들은 어제 급락에 비해서는 뭐 못 따라 올라왔고, 그죠? 조선주들 어제 뭐 현대미포가 어저께 십 퍼센트 가까, 십 퍼센트 가깝게 하락을, 급락을 했는데 오늘 뭐 사 퍼센트니까, 그죠? 음, 그런 부분. 예, 그리고 오늘 이제 바이오 쪽에서도 오늘 삼성바이오가 한 이 퍼센트 급등. 그리고 이제, 어, 이쪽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오늘도 급등을 보여줬어. 그죠? 이게 백신 관련 부분, 뭐 낙폭 가이드 물론 있지만은, 그래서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한 십삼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가격적으로 그 굉장히 가격 바꾸기를 바랬던 녹십자도 오늘 육 퍼센트 급등을 가져왔습니다. 한미약품도 오늘 이 퍼센트. 그래서 오늘 바이오 쪽도 전반적으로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뭐 셀트 그룹주들은 어, 소폭의 상승이었죠. 그죠? 왜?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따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미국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보면, 미국 시장을, 미국 시장을 보고 오늘 수급, 아니, 내용을 볼게요. 자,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이, 사실은 미국도 지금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살짝 위에 올려놓고, 그죠? 위에 올려놓고 지금 어저께 양봉이면서 플러스로 마감을 했죠. 그죠? 그래서 어제 아무튼 에프오엠씨의 의사록 공개가 되었지만, 뭐 큰 이벤트는 이슈는 없었어. 그죠? 근데 기존에 유지했던 기존의 부분에서 큰 변화가 없었죠. 뭐 칠월 달에 금리 인상은 아무튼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가 뭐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것이고, 또 뭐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은, 어? 더 제약적으로 긴축 정책을 펴겠다. 뭐 금리 팬다는 게 어쨌든 뭐 금리 인상 한다는 것인가, 한다는 것이니까, 그죠? 그래서, 어, 칠월 달에도 어쨌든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적절하다, 그런 시기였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미국이 지금 이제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다, 이런 이제 또 전망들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경제 지표들도 보게 되면. 그래서 이제 만약에 삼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넘길 경우에는 경기가 침체될 가능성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근데 그 부분 과연 그걸 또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경기 침체를 감안을 좀 우리가 하더라도 금, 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어, 이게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경기 둔화에 대한 이런 각오는 좀 하자. 연준이 이렇게 좀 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또 여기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뭐냐 하면, 이제 물론 이제 이번 십삼 일 날이죠. 십삼 일 날이 또 이제 씨피아이, 에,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를 할 텐데, 이제 거기에서 고개가 이제 조금 또 어느 정도, 어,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그죠? 근데 이제 팔월 달은 뭐 확실하게 소비자 물가지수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죠? 왜냐하면 이제 지금 유가가 아무튼 지금 유월 달부터 해서 이제 정점을 찍고 좀 내려온 추세에 지금 더블유티아이가 뭡니까? 지금 구십팔 점 오삼 어제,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더라도 조금 또 그리고 이제 장기 금리도 지금 삼 퍼센트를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뭐 단기는 지금 뭐 좀 올라가겠지만, 그러니까 단기, 장기가, 그 단기가 장기를 이제 금리가 역전을 하면은 경기 침체라고 하잖아요. 그 현상은 나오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십 년물 국채는 오히려 뭐 지금 삼 퍼센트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음, 향후 올해는 뭐 어차피 금리 인상의 속도는 노리겠지만은 내년에도 그 시장은 이제 그걸 미리 또 선반영도 했으니까. 그래서 연말까지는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은 어, 어쨌든 이 추세는 여전히 역배열이다. 그죠? 그래서 요 이제 만약에 칠월 달에 이 금리 인상도 뭐 할, 하면서 요 저번 저점, 그러니까 만 오백 포인트를 깨지 않으면, 그죠? 깨지 않으면, 아, 제가 저번에 한번 언급을 했던 뭐 만 원, 뭐 구천 포인트 초중반까지 갈 것이다. 이런 부분은, 그죠? 무시해버리면 돼. 근데 만약에 깨면은 그게 간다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요 저번 저점이 중요하고, 그죠? 칠월 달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쨌든 칠월 달에는, 어, 미국이든 우리 시장이든 바닥은 보여줄 것이다. 그죠? 그럼 팔월부터는 이제 서서히 뭐 서브랠리가 될지 모르겠으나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이제 아무래도 뭐 미국도 그렇지만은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어느 정도 좀 이제 주가들도 종목들도 그렇고, 그죠? 바닥을 좀 만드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수급을 자, 또 봅니다. 자, 오늘 수급에서 외국인들이 천사백사십팔억이에요. 그죠? 어, 외국인들이 오늘 삼성전자를 대거 샀어요. 어, 이게 이제 연속으로 될지 이게 더 중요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기관들이 오늘 삼천억을 샀는데, 사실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금융투자가 계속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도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셀트도 오전에 좀 약했던 게 어제처럼 뭐 강하지는 않았고, 그죠? 오늘은 좀 누르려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어제 제가 언급해드린 검은머리 애들. 검은머리가 어디, 어디? 신한정, 신한투자, 또 어디? 제이피모건. 그죠? 근데 어, 최근에 이제 어쨌든 뭐 신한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좀 매도 쪽에 치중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도 좀 매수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작전을 바꾼 것 같아요. 그죠? 제이피하고 둘이서. 그래서, 어, 오늘 금융투자 쪽이 이천억 매수, 그리고 보험도 어제는 크게 팔았죠. 오늘 백육십육억 매수. 투신도 어제 크게 팔았죠. 오늘 매수. 연기금도 어제 팔았는데 오늘 매수. 사모펀드는 어제 크게 팔았는데 오늘은 매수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보험이라든지 투신이라든지 연기금이라든지 사모펀드는 뭡니까? 펀드 매니저들이 직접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이 주식을 사고 팔고, 그죠? 이제 금융투자 이쪽에 이제 프로그램과 연동된 패시브, 기계적으로, 그죠? 기계적으로 주가가 오르면 프로그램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내리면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이런 식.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시장을 판가름할 수 있는 부분은 이 펀드 매니저들의 생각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주가가 이제, 에, 앞으로 하반기에 상승 흐름을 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셀트는 펀드 매니저들이 사는, 지금 사서 오르는 이 상승률보다도 프로그램이 들어오면 더 크게 상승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셀트는 시원하게 아직까지 프로그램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뭐 지난주에도 그랬고 프로그램 매수가 시원하진 않았잖아, 지금, 그죠? 아침에 좀 팔다가 이런, 이런 식의. 그래서, 어, 차후 부분에서는 이제 시장이 상승을 하면서 셀트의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면서 더 탄력적인 모습을 좀 우리는 보지 않을까, 또 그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자, 먼저 이제 삼성전자가 가장 중요한, 어, 지수부터 한번 볼까요? 지수부터. 자, 지수가 이제 어쨌든 어저께 크게 하락을 하면서 오늘 이제 곧바로 또 복구를 양분을 갖다 붙였어요. 그죠? 지금 이제 지수가 이제 이십 일을 뭐 돌파를 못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이제 이번 주에 저점이 이천이백칠십육 포인트니까 이천이백칠십육 포인트. 그 어저께 뭐 이천삼백을 또 깼지만 오늘 곧바로 복귀를 했고, 그래서 내일이 이제 금요일인데 오늘 밤에 미국 시장만 조금 긍정적인, 미국도 오늘 뭐 크게 빠질 건 없겠죠. 나쁠 건 없잖아요, 미국도. 그죠? 이제 뭐 큰 이벤트가 없으니까. 물론 이제 일부 몇 개 또 경제 지표도 있지만 최근에 이제 경기 지표 자체가 좋게 나오진 않잖아요. 그죠? 어, 아이에스엠에서 한 그 유월 뭐 서비스업, 그 비제조, 비제조업이죠. 이쪽에 이것도 뭐 피엠아이도 뭐 오십오. 어, 그래서 미국도 크게 지금 이벤트가 좀 당분간 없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아무튼 에, 미국 시장만 조금 크게 급락이 없으면 우리 시장은, 그죠? 어, 단기적으로 이, 이 저점을 쉽게 좀 이탈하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쨌든 지수도 좀 역별 대이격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공육팔 이칠공, 아, 예, 예, 참, 공공오구사 삼성전자 하나 볼게요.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가 이제 어쨌든 저번에 저점에서 오만 오천칠백 원에서, 그죠? 오늘 장대 양봉을 만들었어요. 오늘 종가가 이제 오만 팔천이백 원인데, 어쨌든 내일이든 다음 주든 이십이등 평균수만 올라서면은 삼성전자도 오늘 이제 조심스럽지만 저점을 좀 형성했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요쪽에 우리가 라이벌, 라이벌이 아니죠. 라이벌이 아니고 이제 가격을 우리가 추구를 하자 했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오늘 막 대장이라고 막 또 막 십 원짜리 막 보내던데. 어, 어, 잘 해봐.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자, 아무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최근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 급증되면서 오늘 종가가 십삼만 팔천오백 원이에요. 그죠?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왔죠. 쌍바닥에서, 그죠? 쌍바닥. 십만 원 깼다가 이제 올라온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진정이 돼가고 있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급락 이후에, 그죠? 어, 이틀, 삼 일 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바닥을 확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십삼만 팔천오백 원이니까, 그죠? 우리 셀트는 얼마예요, 지금? 십팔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오히려 좀 올라왔으면 좋겠어. 그죠? 어. 그러니까 지금 한미약품이 아무튼 삼십만 원대 지금 초반이잖아. 그죠? 삼십이만 사천 원이네. 한미약품. 어차피 결국은 셀트가 이제 한미약품 가격을 추월해야 되니까, 앞으로. 그리고 이제 이쪽에 누구죠? 녹십자. 음, 녹십자. 자, 녹십자도 오늘 급등을 보였죠. 녹십자. 녹십자도 오늘 급등을 보이면서, 어, 요것도 지금, 음, 그죠? 녹십자도 이제 오늘 얼마예요? 십팔만 오백 원이네요. 그죠? 십팔만 오백 원. 자, 한때 셀트가, 셀트보다 훨씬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지금은 셀트보다 가격이 낮다. 셀트가 가격이 추월했다는 거예요. 그죠? 이제 목표인 한미약품. 자, 한미약품 목표. 한미약품, 음, 가격적으로 잡아야죠. 한미약품도 가격적으로. 자, 한미약품 이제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지금 제약바이오주들이 이런 기술 수출 관련 제약바이오들은 나름대로 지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 수출. 자, 한미약품이 지금 이제, 에, 삼십이만 사천 원이니까, 그죠? 올해 안에 따라잡아야 되겠죠. 셀트가. 그렇죠? 따라잡아야죠. 음, 그렇게 저는 항상 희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시 셀트로 오면, 자, 셀트에도 이제, 어, 어쨌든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따라잡았고, 가격을, 그죠? 또, 녹십자도 따라잡았고, 이제 한미약품만 따라잡으면 됩니다. 삼성 바이오는 이제 뭐 그냥 신경 안 쓰려고요. <laughs> 그죠? 예, 예. 자, 그렇게 우리가 하면 될 것 같다. 어. 자, 그럼 오늘 이제 본론을 말씀을 드리면, 자, 펀드 매니저들이 집중 매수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한번, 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막연한 것보다는. 자, 이거는 이제 오늘 그, 이 다올 투자증권의 보고서예요. 보고서. 이건 헬스케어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린 거는, 어, 지금 이제 셀트가 하반기, 올해, 뭐 하반기, 내년, 그죠? 앞으로 셀트의 실적을 책임질, 에, 제품 중에서 가장 강력한 놈이 누구예요? 램시마 에스씨죠. 그죠? 램시마 에스씨. 거기에 대한, 어, 우호적인, 우호적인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내용이 저하고 생각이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죠? 제가 뭐 증권사 레포트 쓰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만은, 어, 이 생각 자체가 시장에서는 이제, 아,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 자체, 우리는 그렇게 미리 알고 있었으니까. 그죠?
자, 여기 보면은, 어, 헬스케어입니다. 어, 램시마 에스씨, 이게 이제 자주 등장을 해요. 실적과 램시마 에스씨의 유럽 처방 증가로, 유럽의 처방 증가죠. 그 지난해 램시마 에스씨가 거의 뭐, 어, 오백억도 못 팔았어. 그죠? 지난 일 년 동안에. 이제 일 분기부터 사백억대, 이 분기 오백억대, 삼 분기 더 늘어나겠죠. 또 특히 이제 유월 달에 루마티스 학회 이후에 더 증가 추이가 클 걸로. 왜냐하면 이거는 뭐 이쪽 그 계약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죠? 직접 이제 병원에서 닥터하고, 그죠? 영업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응? 그런데 이제 직접 판매니까. 그래서 이 분기 호실적을 기대한다는데 그게 누구 때문에? 램시마 에스씨 이 분기 한 지금 오백억 정도를 예상을 합니다. 그죠? 오백억 정도. 뭐 전년 대비로 하면 당연히 뭐 크겠죠. 당연히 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중요한 게 지난달보다도 거의 이십팔 퍼센트, 그죠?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고르고 하반기에 램시마 아이브이도 뭐 허주마도 트룩시마도 이런 부분이 이제 중요한 게 유럽에서 직판 체제로, 그죠? 허주마와 트룩시마도 전환을 했다는 거예요. 램시마 아이브이는 지금 뭐 직판 체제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직판 체제의 의미는 뭐냐 하면 결국은 이제 중간에 삼, 삼, 사십 퍼센트의 마진을 안 줘도 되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마진을 안 줄 대신에 또 뭡니까? 뭐 직접 영업을 하다 보면 또 영업 비용이 들어가기는 하는, 하는 거니까. 그래서 최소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그죠? 더 세이브 시키는 게 아닐까. 그죠? 그래서, 어, 유럽의 직접 판매 전환으로 수익성이 개선될 거다. 이거예요, 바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런 생각들을 하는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아니, 기관들이 많이, 애널리, 애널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것이고요. 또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잠잠하잖아, 그죠? 유플라이마도. 유플라이마도 유럽 오 개국 출시를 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그죠? 어, 매출을 발생을 또 시킬 걸로 보고 있고, 거기에 뭐 베그젤마 같은 경우는 이제 팔월 달에 빠르면 아마 이게 그 승인 권고도 어, 다른 때보다 한 이, 삼 개월 빨리 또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잘하면 칠월 달에도, 그죠? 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팔월 달까지 나올 거니까, 그러면 최소 구월 달부터는 이제, 어? 직판 체제로 진입을 할 것이고, 그죠? 직판 체제로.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제 뭡니까? 결국은 내년에 램시마 에스씨가 됐든 또 스텔라라가 됐든 미국에서 다섯 개의, 그죠? 바이오시밀러를 출시를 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기존에 있는 거 유럽에서도 지금 실적이 뭐 분기 오천억씩 나오는 이런, 어, 셀트리온. 분기 오천억이 참 이게 얼마만입니까, 여러분? 그죠? 옛날에 일 년에 아, 진짜 그때만 해도 막 이천억만 해도 좋다고 막 박수치고 했었는데요. 지금은 분기에, 여러분, 분기에 오천억을 해요. 이제 앞으로 분기에 막 칠천억, 팔천억 하지 않겠어요?
앞으로 분기 일조억 시대도 이제 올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미국에 이제 왜? 직판 최저임에서 미국에. 왜냐하면 이 바이오 의약품이 미국이 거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차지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자, 그리고 이제 수급 펀드 매니저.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 때문에 펀드 매니저가 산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프로그램은 시장이 오를 때, 그러니까 우리가 셀트가 저번에 하락할 때는 뭐예요? 하락할 때는 이렇게 에, 펀드 매니저도 안 사고 오히려 팔고 앉았고, 또 누굽니까? 프로그램 시장이 빠지니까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 또 박살나고, 거기다가 공매도들, 어? 자전 돌리고 앉았고, 지금은 이제 어때요? 공매도도 여전히 자전 돌려요. 압박해요. 신한창고가 됐든 제이피가 됐든 또 뭐 일부 차명계좌가 됐든. 근데 지금 차명계좌 많이 틀려 나오고 있잖아요. 자, 오늘 제가 보니까요, 공매도 누적 잔고가요 삼백삼만 주예요. 내일이면 잘하면 깨지지 않을까요? 아니, 아, 이번에 아직까지는 안 되겠다. 그죠? 아직 외국이 크게 사지 않았으니까. 오늘도 이만 천 주 줄었어요. 그만큼 뭐냐면 공매도 누적 잔고도 이제 최저치고 신용도 최저치고 떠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셀트리온의 그들이. 셀트리온의 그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세요. 잘 따라오시라고, 여러분들. 제가 왜 만원의 행복을 하겠습니까? 왜 했습니까? 말 맞다나, 어? 그거 지금 한다고 가이, 그 뭐야, 그 후원 쉽게 하겠어요? 우리가 후원해도 기분이 좋아야지. 어, 주가도 좀 오르고. 지금 같이 가자는 뜻이야, 여러분들. 응? 무슨 말 가시죠? 자, 그래서 오늘 수급을 보면 기관들이 이십일만 주, 오늘도 매수야. 아, 아니, 잠시만. 십일, 십이만 주 매수야, 여러분들. 저도 오늘, 오늘, 그러니까 지금 액티브 해드리니까 소리 소문 없이 사는 거예요, 지금 계속. 연기금, 오늘도 오만 칠천 주. 사모, 그러니까 이게 다 보험, 투신, 사모, 연기금. 이게 다 뭡니까? 직접 주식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금융투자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이거는 프로그램이죠. 그렇죠? 기계가 사는 거예요, 기계가. 주가 오르면 들어오고, 내리면 내려가고. 그죠? 최근에 보면 우리가 유월 이십칠일, 유월 말부터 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 매수까지 들어왔으면 주가가 더 탄력적이었겠죠. 그죠? 근데 여기다가 누구? 개인들. 누구 개인? 차명계좌야, 차명계좌. 물론 일반인들도 섞여 있겠지. 뭐 차명계좌 또 특히 뭐 차명계좌의 신용까지 지금 틀이 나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신용까지. 차명계좌의 신용이에요. 개인이 지금 십오 일 연속 매도인가요? 얼마, 얼마 팔았어요, 지금. 이 개인이 뭐 일반 평범한 개인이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요. 그래서 액티브 펀드가 사는 것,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액티브 펀드 산다는 것은 그 주식은 주도주가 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이제 앞으로 이 금융투자애들이 시장이 오르면서 프로그램으로 유입이 더 크게 될 겁니다. 그거를 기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보니까, 오늘도 보세요. 어제도 마찬가지, 어제도 신한, 신한투자가, 그죠? 검은머리라고 그랬잖아요, 제가요. 그죠? 신한투자가. 제이피 모건하고 신한투자는 뭡니까? 셀트에 있어서 얘들이 사면은 주가가 좀 또 오르죠, 항상. 그렇죠? 뭐 시장이 빠지든 오르든. 그 반면에 최근 들어서는 얘들이 힘을 못 써요. 그동안에는 얘들이, 그죠? 가지고 놀았잖아요. 지금은 얘들이 막 눌러도 주가가, 어제도, 어제도 보세요. 어제도. 신한이 그렇게 눌러도 툭 튀어버리잖아. 왜? 펀드 매니저가 사니까 그런 거예요. 과거에는 펀드 매니저가 안 샀으니까. 오히려 펀드 매니저가 한 번씩 때려버렸으니까. 여러 가지 복잡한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서 오늘도 제이피 모간이 일방적으로 사만 삼천 주, 신한 삼만 칠천 주, 두 놈이 팔았다. 그래서 오늘 셀트의 외국계 매도가, 그죠? 육만 몇 주가 찍힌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보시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보고 마칠게요. 음, 자, 오늘 보면은 외국인들이 육만 천 주 앞에 봤죠? 누구? 제이피하고 모간스탠리. 아, 참, 저기, 제이피하고 신한 둘이, 그죠? 이제 신한은 좀 털어냈기 때문에 또 이제 매수할 시점이 됐어요. 뭐, 내일이 아니더라도 다음 주든. 그죠? 그리고 오늘 공매도 이만 주밖에 안 돼요. 이만 주. 어제는 좀 컸죠? 그러니까 어제는 시장이 빠지니까 막 공매도 쳐가지고 한번 눌러보자 했는데 누가 그들어가 버렸어요. 오히려 펀드 매니저들이 이 자식이 왜 팔어? 그래서 확, 그도 이때다. 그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죠? 오늘은 시장이 좋으니까 공매도는 이만 주밖에 안 쳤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지금은 물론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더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되겠으나, 여러분, 그죠? 셀트 한 주라도 모아 가십시다. 시장 하반기 좋아지면 셀트가 선도 주도주라고 그랬잖아. 그걸 보여주는 게 지금 펀드 매니저들이 찜했어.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불금을 아무튼 기대하면서 내일 뵙도록 할게요. 성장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 어?